저는 경상남도 람사르 환경재단에서 일하고 있고요. 경상남도 람사르 환경재단은 어, 이천팔 년도에 그 경상남도 창원, 창원에서 람사르 총회가 개최됐습니다. 이제 그 총회의 성과를 갖다 지속하기 위해서 경상남도에서 만든, 어, 습지 전문재단입니다. 저희는, 저는 이제 그 경상남도 람사르 환경재단은 경상남도 산하기구이고요. 어, 여기에서 지금 람사르 총회 이제 습지 교육, 교육 결의문을 이제 채택을 하기 위한, 어, 여러 가지 협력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발제하신 분들은 되게 좀, 어, 철학적이고 또 왜 그 생태계를 보존해야 되는지, 보호해야 되는지 좀 이론적인 말씀을 해주셨다면, 저는 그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서 이제 되게 좀 기능적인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겁니까? 예. 우선 아마 다 아시겠지만 혹시나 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람사르 협약은 그 국제협약이고요. 어, 아마 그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환경협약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물새 서식처로서 국제적으로 중요한 습지에 관한 협약이고요. 이십일 년 사월 현재 백칠십일 개국이 가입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백한 번째로 협약에 가입했고요. 그 국제협약이라는 것은 뭐 씨비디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협약을 이행하기 위한 그 하나의 체계로서 결의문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협약을 이행하기 위해서 당사국이 할 일 또는 전문기구에서 할 일 또는 사무국에서 할 일들을 이제 규정하는 내용이 그 결의문에 담기고요. 이제 그 씨비디 같은 경우는 아마 이 년마다 한 번씩 총회를 하지만 람사르 협약 같은 경우에 삼 년마다 총회를 하면서 그 당사국들의 어, 중지를 담은 결의문으로 협약을 이행하기 위한 이제 절차를 다듬고 있습니다. 그 결의문 중에 하나로서 저희가 아유, 습지 교육 결의문을 이제 채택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습지 교육 결의문 채택을 위해서 어쨌든 지속 가능한 습지 교육 체계가 좀 안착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그 한국에서 좀 이제 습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 시작한 게 아마 천구백구십 년 초반이었을 거예요. 어, 다른 환경 그 보존의 역사와 마찬가지로 습지 운동도, 아니, 습지 교육이나 습지 보호 활동도 민간에서 먼저 이제 좀 제기된 측면이 컸었는데요. 구십 년대 초반부터 이제 습지 보존 활동들이 활발해지면서 이제 뭐 그 습지 보존법이라는 법도 만들어지고 이제 보호지역이라는 보존 체계도 여러 가지로 마련이 되었죠.
그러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람사르 총회를 계기로 해서 습지 교육이 굉장히 활성화됐습니다. 주변에 잘 아시는 뭐 습지 방문자 센터라든지 또는 그 시민단체에서 하고 있는 습지 교육 또는 생태 교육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습지 교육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었는데, 문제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산발적으로 또는 어, 파편화되어서 분절적으로 일어나면서 이게 <clears throat> 그 개인 단체의 역량 또는 개인의 역량 또는 지자체장의 역량이나 관심에 따라서 굉장히 부침이 심하더란 말이죠. 그래서 습지 교육을 사실은 좀 안정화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습지 교육을 공교육 체계에 좀 활착시키자, 안착시키자, 이런 그 요구에서 습지 교육 결의문 채택이 추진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정 보시면 그 십팔 년도에 제십사, 아, 십삼 차 람사르 총회 습지 교육과 관련해서 부대 행사가 개최되었었고, 여기에서부터 습지 교육 결의문을 한번 채택해보자라는 그 결의가 있었고요. 그때부터 이제 지금까지 계속 습지 교육 결의문을 채택하기 위한 어, 과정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읽어보시면 되고요. 넘기겠습니다. 이게 십삼 차 람사르 총회 습지교육 주제와 관련해서 부대 행사를 그 현장에서 개최한 그림이고요. 결의문 채택 추진 체계와 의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결의문 채택을 추진하기 위한 어, 체계는 열한 개 기관 및 단체들로 구성된 공동협력회의입니다. 이거는 이제 교육청이라는 공교육을 담당하는 기관과 그다음에 습지교육 관련한 이제 저희 재단 같은 공공기관, 그다음에 민간 네트워크, 그다음에 전문단체, 이런 단체들이 다 이제 구성이 되었는데요. 이거는 다양한 습지 교육 현장에 좀 기반한 내용들이 결의문 안에 담길 수 있는 그 계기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결의문을 채택하게 되면 이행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행을 하기 위한 다양한 체계들을 만들기 위해서 공동협력회의가 어, 어쨌든 구성이 되었습니다. 보시면 이제 경, 그 공고, 공교육을 담당하는 뭐 경남교육청, 제주교육청, 전남교육청이 여기 들어와 있고요. 공공기관이 이제 국립생태원 습지센터, 재단, 그 다음에 국가환경교육센터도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민관 네트워크로서 지역해양보호구역센터, 그러니까 순천만 습지방문자센터 같은 그런 해양보호구역센터 네트워크와 그다음 환경, 환, 그 한국환경교육 네트워크가 민간 네트워크 그 대표로서 들어왔고요. 국제단체로 어, 알알씨에이 동아시아 람사르 지역센터하고 그 다음에 동아시아 대양주 플라이웨이 네트워크 사무국에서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은 어쨌든 교육청에서 여기 참여해서 어쨌든 공교육, 그 지역에서 하고 있는 공교육 체계 안에 습지 교육을 갖다 도입시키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그렇게 하려면 전문기관이나 단체들 협력들이 필요하겠죠.
그렇게 해서 작년에 이제 공동협력회의 업무 협약을 체결했었고요. 이렇게 하면서 각 기관에서 어, 뒤에 나오겠지만 습지교육 결의문이 채택되면 우리 기관에서는 어떤 일들을 좀 하겠다라는 것들을 약속을 했었습니다. 예, 국내 이행 체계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제출된 습지교육 결의문 그 내용들에 포함된 키워드들인데요. 이 키워드들은 저희가 이제 십구 년도에 그 열한 개의 공동 그 협력 기구 안에서 어, 워크숍을 하면서 몇 차례 워크숍을 통해 가지고 어떤 내용들이 결의문에 담겨야 될 것인지를 좀 도출해낸 내용, 도출해낸 내용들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 보면 습지 교육이 공교육 과정에 편입되어야 되고, 그다음에 습지 교육이 평생 교육 체계 안에 편입되어야 되고, 그다음에 뭐 지역 공동체를 고려해서 습지 교육이 운영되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을 이제 도출했었죠. 그리고 이제 뭐 국제단체와 의견 수렴이나 이런 것들도 좀 진행했었고요. 그래서 올 초에 이제 사월 달에 초안이 제출됐습니다. 람사르 사무국에서. 대부분 저희 쪽에서 이제 그 국내에서 워크숍 등을 통해서 좀 도출됐던 내용들이 대부분 담겼는데요. 음, 요 내용만 좀 빠졌습니다. 저희가 이제 습지 교육이 안정화되고 지속성을 담보하려면 그 평생 교육 체계로 편입되어야 된다고 주장을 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전 연령 대상 학교 교과 과정에 습지를 포함시켜야 된다고 주장했는데, 요 내용이 빠지고 다른 내용들은 그 거의 대부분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좀 중요한 내용들이 학교 교육에 습지 교육의 주제들이 포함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습지 교육을 향상시킬 전략을 채택해야 된다. 뭐 습지 교육과 관련한 뭐 종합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수립해야 된다는 내용이겠죠. 그 다음에 어, 씨비디도 국가 아마 생물 다양성 그 전략회의나 이런 것들이 구성되어 있을 텐데요. 람사르 협약에서도 국가별로 국가습지위원회나 람사르위원회를 구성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교육 당국이 우리나라 같은 교육부가 되겠죠. 교육부가 국가습지위원회에 참여하도록 독려하는 것, 그 다음에 습지 방문자 센터들과 같이 공교육 부분에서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것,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협약의 가입국들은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교과 과정을 개발하고, 그 다음에 그 교육자들을 연수해서 역량 강화를 하고, 그 다음에 뭐 국제적인 협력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시민과학 이니셔티브를 지원해야 되니까, 어, 예, 예컨대 이제 습지 모니터링이나 이런 것들을 전문 부, 분야에서도 당연히 하지만 시민들이 좀 참여할 수 있도록 그 역량을 성숙시킨다든지 이런 일들을 좀 하게끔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사무국에서, 어, 각 국가 보고서를 바탕으로 해서 습지 교육 결과를 모니터링한다든지 이런 내용들을 담았었고요.
자, 그러면 그때 열한 개 기관에서 어, 국내에서는 어떤 일들을 할 것인가를 어떻게 담았냐면요. 경남교육청에서는 습지교육 교원 연수나 이거 말고도 좀 다른 내용들이 많은데 일단은 특화된 내용들만 담았습니다. 습지 연구 동아리를 운영하거나 습지 교육 특구를 좀 지정해서 운영하겠다는 내용들을 담았었는데, 습지 교육 특구는 작년부터 이행이 됐었어요. 창녕군이 습지 교육 특구로 경상남도 교육청에서 지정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국가환경교육센터는 온라인 환경교육 플랫폼을 제공하겠다고 했고, 국립생태원 습지센터는 어, 지금 대부분은 사실 이제 그 공교육 체계 내에서 또는 그 민간단체에서 하고 있는 습지 교육들이 어린이들이나 청소년 또는 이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진행되고 있는데, 어, 습지센터 같은 경우에 여기서 좀 배제된 주민이나 해설사나 감시원이나 공무원 습지 교육을 하겠다고 했고, 그다음에 생애 주기별 습지 교육 활성화 컨텐츠를 개발하는 것을 자신들의 역할로 잡았었고요. 그다음에 이에이에프피에서는 어, 철새 이동 경로 관련해서 교육 toolkit을 개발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물관의 전시관 등 유관기관들과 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겠다고 했고요. 제주교육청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어, 공교육 과정에 환경동아리나 또는 선도학교, 예전 말로 하면 아마 시범학교겠죠. 습지 관련한 시범학교를 운영하겠다는 내용들을 담았었습니다. 어, 지향해양보호구역센터 네트워크에서는 해양보호구역 방문자센터 건립사업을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지원하고, 그다음에 해양보호구역센터 간 국제협력을 지원하겠다고 했고요. 동아시아 람사르 지역센터에서는 이미 이제 아시아 습지센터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습지교육 결의문을 채택하는 과정에서 어, 유관기관들의 협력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해서 지원을 하거나 선도를 했었고요. 자연어법 연구소는 지금 그 최근에 이제 이런 생태 교육이나 기후 환경 교육 부분들이 좀 중요하게 취급되면서 민간과의 협력이나 위탁을 통해서 어, 교육을 운영하고 있는 곳이 많거든요. 근데 자연의 연구소에는 그런 위탁, 민간이 협력할 수 있는, 그 공교육과 협력해서 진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습지 교육과 관련한 컨텐츠를 개발하고 있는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전라남도 교육청이나 쪽에서는 아마 이제 나중에 설명을 하실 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어, 예, 요런 내용들을 이제 담았었는데요.
그 지금은 현재는 습지 교육 결의문이 어, 공식적으로 초안이 그 람사르 사무국에 제출된 상태이고요. 원래 사실 람사르 총회가 올해 열릴 예정이었는데 아마 내년 상반기 또는 하반기, 아마 하반기가 유력할 것 같습니다. 하반기로 연기될 예정입니다. 근데 람사르 총회를 개최하는 당사국이 중국인데 지금 중국하고 한국이 공동으로 습지교육 결의문을 어, 결의문 발의자로 이렇게 되어서 초안이 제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습지교육 결의문이 채택되고 나면 사실은 이게 이제 국내 여러 가지 제도를 사실은 결의문 자체 강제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건 아시겠지만, 근데 이것을 근거로 해서 습지 교육이나 생태 교육을 활성화시키고 싶은 곳은 이것을 근거로 해서 어, 별도 프로그램이나 또는 별도 지침을 만드는데 좀 잘 활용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